자, 삼백육십사 번 삼 단원 C STEP 추가 풀입니다. Z 사승은 루트 이분의 일 더하기 i의 몇 승? 아니죠? <laughs> 자, 이거죠, 그냥. 자, 이거 일 때 Z bar에 뭐 구하래?
천이요.
Z bar에 천승 구하래. 천승. 맞죠?
네.
그러면 여기서 Z, 여기서 바 해도 되지? 그럼 여기 요렇게 바뀌는 거 인정해요?
네.
네.
그러면 여기다가 몇 승 하면 돼? 이백오십 승 하면 되네.
네.
맞죠? 그죠? 근데 선생님은 알아요. 뭐를요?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에 대한 걸 알아요. Z가. 그죠? 이 새끼는 제곱하면 이쁘죠? 빼기 i예요. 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이해돼요? 그럼 저 새끼 이백오십 승 구하라 그랬으니까 빼기 i 제곱 먼저 해주고 백이십오 승 해도 되겠네?
네.
그럼 마이너스 i의 백이십오 승이네? 그럼 얘는 백이십사 더하기 일 아니야? 편하게 뭘 또 사로 나누고 있어. 이해돼, 안 돼? 그럼 요만큼이 얼마야? 일이죠?
네.
그러니 쟤는 마이너스 i 이러고 되겠네. 이해돼, 안 돼요? 이해돼?
네.
자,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복소수에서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는 얘는 제곱하면 뭐라고?
I.
i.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i는 제곱하면 얼마라고?
Y I.
마이너스 i. 일 더하기 i분의 일 마이너스 i는 얘는 제곱하지 않아도 뭐 하면?
마이너스 실수가.
유리화하면인가? 실수화하면 빼기, 빼기 i죠?
네.
이해돼, 안 돼?
네.
그죠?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i에 일 더하기 i는 얼마? i.
I.
근데 위에 저 바뀔 때요.
어.
마이너스 일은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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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실수 맨 처음 두 번째.
맨, 맨 처음에 Z bar 붙일 때
아, 맨 처음.
어.
마이너스 일은 그냥 그대로 남아요.
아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i.
마이너스 일이어야 되잖아요.
I? I만.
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i가 분자에 있으니까 바를 붙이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가 돼야 되는 거예요.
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.
어? 뭐라고?
아니, 왜?
Z의 사승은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i였잖아.
마이 플러스.
앞에 마이너스 일이라고 써있어?
네.
네.
아, 내가 못 봤어. 문제를 잘못 썼네, 선생님이.
아, 아.
알겠죠? 어, 아, 그래서 그런 거였구나. 그리고 이상한데 왜 허수만 바꾸는 건데? 내가 새로운 걸 알려줬었나? 왜 생각 고민하고 있었어요? 이해했어, 그러면?
네.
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일, 여기만 마이너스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지?
네.
네.
계산은 그냥 뭐 할 수 있겠죠? 네. 자, 또. 그래, 그 말이 맞아.
예.
맞, 맞는다. 내가 문제를 잘못 썼네. 자, 또 삼 단원 더 이상 없어요? 됐슈?
음.
자, 꺼주세요.